0.1몰 농도 H2CO3 탄산이고요. 100ml를 0.2몰 농도, 농도가 다르네요. NaOH 수용액으로 적정하는 문제입니다. 문제에서는 좀 독특하게 CO3 2-의 KB1과 KB2를 줬네요. 도표를 좀 작성해 보시면 H2CO3, HCO3-, CO3 2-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현재 KB1이 10의 마이너스 4승, B2가 10의 마이너스 8승이고요. 그러면 KA1과 KB2가 합쳐서 곱해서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6승이고요. KA2는 10의 마이너스 10승입니다. 첫 번째 문제는 NaOH를 수용액 첨가하기 전, 그때는 첫 번째 해리만 고려하는 거고 루트 CKA1 약산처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0.1몰 농도 10의 마이너스 6승은 10의 마이너스 3.5 몰 농도입니다. NaOH 수용액 25ml를 첨가한 시점 H2CO3의 몰수가 10mm몰이고요. 당량점을 구해보시면 50ml가 10mm몰이기 때문에 현재 문제에서는 25ml는 첫 번째 반당량점입니다. 첫 번째 반당량점은 pH는 pKa1인 지점이기 때문에 pH는 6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. NaOH 수용액 50ml 첨가한 지점은 당량점 지점이고요. 당량점 지점에서는 첫 번째 당량점은 다음과 같이 중간형 형태가 된 지점이고요. 그때 되면 pH는 2분의 1 pKa1 더하기 pKa2입니다. pKa1은 6, pKa2는 10이네요. 따라서 pH는 8.
NaOH 수용액 80ml는 일단 첫 번째 당량점 지난 지점이고요. 10은 첫 번째 당량점까지 들어간 몰수니까 그때 NaOH를 사용한 걸 제거해 주시면 첫 번째 당량점 이후의 반응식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100% 반응을 진행시켜 주시면 HCO3-랑 CO3 2- 짝산과 짝염기가 공존하는 완충용액 상황이고요. 그때 pH는 pKa2 더하기 로그 산분의 염기이니까 2분의 3, pKa2는 10이고요. 로그 3은 0.5, 로그 2는 0.3, 10.2입니다. 마지막 NaOH 100ml를 첨가한 지점은 두 번째 반당량점이고요. 두 번째 당량점인 지점이고요. 그때 pH를 구하여라. 첫 번째 당량점에서는 HCO3-가 되고 두 번째 당량점에서는 CO3 2-가 되는 거죠. 그때는 CO3 2-만 물에 녹인 상황이기 때문에 공식을 사용하죠. 약염기의 공식인 OH-가 루트 C'-K B1입니다. C'은 전체가 부피가 현재 100ml에다가 100ml가 추가됐으니까 200ml고 들어간 H2CO3의 몰수가 10mm몰이기 때문에 10mm몰, 그러면 20분의 1 몰농도 0.05 곱하기 KB1은 10에 아까 보니까 마이너스 4승 루트 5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3승 몰농도입니다. 따라서 pOH는 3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5, 로그가 0.7이기 때문에 2.65, 따라서 pH는 11.35입니다.